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십삼 년 차 박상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직장인 법적 권리에 이어 비자발적 퇴사와 관련된 법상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조조정, 권고사직, 희망퇴직, 부당해고, 임금체불, 사직의사 등 여섯 가지 직장 생활에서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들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직장인이 가지는 권리와 보호장치, 그리고 기업의 의무에 관한 법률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구조조정 정리해고. 해당 법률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제한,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해고의 예고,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 부당해고 등의 구제 신청, 고용보험법 제이십오 조 재취업 지원 서비스. 첫째, 직장인의 권리 및 보호장치. 엄격한 법적 요건 하에서만 가능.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 사용자는 경영상 어려움 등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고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을 다했으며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기준을 정하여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 대표와 성실하게 협의한 경우에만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정당한 정리해고로 인정됩니다. 해고, 회피 노력 요구. 기업은 인력 감축 외에 가능한 모든 경영상의 조치의 신규 채용 중단, 배치 전환, 노동시간 단축, 임금 삭감 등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협의 권리. 사용자는 정리해고를 실시하기 전에 노동조합 또는 근로자 대표와 해고의 시기, 방법, 대상 인원 등에 관하여 성실하게 협의해야 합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권리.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경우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업의 보장 및 보호 의무. 엄격한 법적 요건 준수 의무. 근로기준법 제이십사 조 위에서 언급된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성, 해고, 회피 노력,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 기준 마련 및 성실한 협의 의무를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해고 예고 의무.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정리해고를 실시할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삼십 일 전에 예고해야 하며 예고하지 않았을 경우 삼십일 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재취업 지원 노력 의무. 고용보험법 제이십오 조 사업주는 경영상의 이유 등으로 이직하는 피보험자에 대하여 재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 권고사직. 해당 법률 민법 제육백육십 조 기간의 약정이 없는 고용의 해지 통고, 사직의 자유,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팔십일 조 부당노동행위의 금지, 부당한 사직 강요 금지, 고용보험법 제사십 조 구직급여의 수급요건, 실업급여 수급 자격. 첫째, 직장인의 권리 및 보호장치. 자유로운 거부 권리. 권고사직은 사용자의 퇴직 권유에 대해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동의하는 의사표시입니다. 따라서 근로자는 권고사직을 받아들일지 여부를 자유롭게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부당한 강요 금지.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권고사직을 강요하거나 압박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강압적인 분위기 조성이나 부당한 인사, 조치 등을 통해 사직을 유도하는 행위는 부당노동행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 수급 자격. 권고사직으로 퇴사하는 경우 비자발적인 퇴직으로 인정되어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법. 둘째, 기업의 보장 및 보호 의무. 자발적 의사 존중 의무. 근로자의 자발적인 사직 의사를 존중해야 하며 어떠한 형태의 강요나 압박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정확한 정보 제공 의무. 권고사직의 이유, 조건, 퇴직금 외 추가 보상 등 퇴직 후에 법적 절차, 실업급여 신청 등에 대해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삼. 희망퇴직. 해당 법률 관련 법률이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으나 민법의 계약 자유 원칙 및 근로기준법의 근로자 보호 정신에 따라 자발적인 의사에 기반해야 하며 부당한 강요는 금지됩니다. 첫째, 직장인의 권리 및 보호장치. 자발적인 신청 권리. 희망퇴직은 회사의 경영 상황, 악화 등에 따라 근로자에게 자발적인 퇴직 의사를 묻고 이에 응하는 근로자에게 통상적인 퇴직금 외에 추가적인 보상 위로금 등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근로자는 희망퇴직을 신청할지 여부를 자유롭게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충분한 정보 제공 요구 권리. 회사는 희망퇴직의 배경, 조건, 보상 수준, 재취업 지원 등 신청, 기간, 퇴직 후의 법적 효과 등에 대해 근로자에게 충분하고 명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강요 금지. 회사는 근로자에게 희망퇴직을 강요하거나 압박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기업의 보장 및 보호 의무. 자발적 의사 존중 의무. 근로자의 자발적인 신청 의사를 존중해야 하며 어떠한 형태의 강요나 압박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공정한 조건 제시 의무. 희망퇴직을 신청하는 근로자에게 합리적이고 공정한 수준의 보상 및 지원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신청 철회 기회 제공. 경우에 따라 희망퇴직 신청 후 일정 기간 내에 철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 부당해고. 해당 법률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해고 등의 제한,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해고의 예고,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 해고, 사유 등의 서면, 통지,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 부당해고 등의 구제 신청. 첫째, 직장인의 권리 및 보호장치. 정당한 이유 없는 해고 금지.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사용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근로자를 해고할 수 없습니다. 정당한 이유란 사회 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를 의미하며 단순히 업무 능력 부족이나 회사 경영 방침 변경 등 추상적인 사유로는 인정되기 어렵습니다. 해고 사유 서면 통지 요구 권리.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해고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합니다. 서면 통지 없이 이루어진 해고는 그 효력이 부인될 수 있습니다.
부당해고 구제신청 권리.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 부당해고를 당한 근로자는 해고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노동위원회는 조사 및 신문을 거쳐 부당해고로 판정하면 사용자에게 원직, 복직 명령 또는 금전 보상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법원의 소송 제기 권리. 노동위원회의 구제명령 또는 기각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업의 보장 및 보호 의무. 정당한 해고 사유 존재 의무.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해고 절차 준수 의무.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 제이십육 조 해고 사유 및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하며 원칙적으로 삼십 일 전에 해고 예고를 하거나 삼십일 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단, 일부 예외 사유 존재. 오. 임금체불. 임금체불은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정당하게 지급해야 할 임금을 법정 지급일 또는 당사자 간 약정일에 지급하지 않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주요 법률은 근로기준법입니다. 임금채권의 소멸시효는 삼 년입니다. 따라서 체불된 임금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은 삼 년 이내이므로 권리 행사를 늦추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사십구 조 퇴직금 역시 소멸시효가 삼 년입니다. 첫째, 임금 지급의 원칙. 직접 지급의 원칙. 임금은 통화현금로 직접 근로자에게 전액 지급해야 합니다. 다만 법령 또는 단체 협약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지급 방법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사십삼 조 제일 항 전액 지급의 원칙. 임금은 법령이나 단체 협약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전부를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사십삼 조 제일 항 정기 지급의 원칙. 임금은 매월 일 회 이상 일정한 날짜를 정하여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사십삼 조 제이 항 지급 의무 발생 시기. 임금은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날부터 발생하며 지급일은 근로계약, 취업규칙, 단체 협약 등에 따라 정해집니다. 퇴직하는 경우에는 퇴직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모든 임금 퇴직금 포함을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삼십육 조. 둘째, 임금의 범위. 근로기준법상 임금 근로의 대가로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임금, 봉급, 그 밖에 어떠한 명칭으로든지 지급하는 모든 금품을 포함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이 조 제일 항 제오 호 여기에는 기본급, 각종 수당, 연장 근로수당, 야간 근로수당, 휴일 근로수당, 직책수당 등 상여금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퇴직금 일 년 이상 계속 근로하고 퇴직하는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법정급여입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최저임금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최저임금액 이상의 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최저임금법. 셋째, 임금체불 발생 시 구제방법. 구제방법. 사업주에게 지급 요구. 우선 사업주에게 체불된 임금의 지급을 명확하게 요구합니다. 내용 증명 우편을 통해 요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노동청 진정 또는 고소사업주가 임금 지급 요구에 응하지 않거나 고의적인 체불이라고 판단될 경우 사업장 소재지 관할 노동청에 진정 민사적 해결 또는 고소형사 처벌 요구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진정 노동청 근로감독관이 사실관계를 조사하여 체불 임금 지급을 지도합니다. 고소 노동청 근로감독관이 수사 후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단되면 검찰에 송치하여 형사처벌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백구 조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민사소송 제기 노동청의 지도에도 불구하고 임금을 지급받지 못하거나 형사처벌과는 별개로 체불된 임금을 회수하기 위해 법원에 민사소송 임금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소액사건 심판제도 체불 금액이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 간편한 절차로 신속하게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소액사건 심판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액체당금 제도 활용 회사가 도산 등으로 인해 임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퇴직한 근로자는 국가에서 일정 범위 내에 체불 임금 최대 천만 원을 대신 지급해주는 소액체당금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임금채권보장법 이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파산 선고, 회생 절차 개시 결정 또는 사실상 도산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용 경제적 어려움으로 법적 조치를 취하기 어려운 경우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 사직의 의사표시 시기와 관련 법률. 첫째, 원칙은 사직의 자유와 민법 제육백육십 조. 우리나라 법은 근로자에게 사직의 자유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즉, 근로자는 원칙적으로 언제든지 사용자와의 근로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주요 법 조항은 민법 제육백육십 조입니다. 핵심 내용 고용기간에 대한 별도의 약정이 없는 경우 대부분의 정규직 근로계약에 해당 근로자는 언제든지 회사에 사직 의사를 통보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사직서를 수리하지 않더라도 사직 의사를 통보한 날로부터 일 개월이 지나면 사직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둘째, 예외는 취업규칙이나 단체 협약에 별도 규정이 있는 경우 일부 회사의 취업규칙이나 단체 협약에는 사직 의사표시 시기에 대한 별도의 규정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직하고자 하는 자는 퇴직일 삼십 일 전에 서면으로 회사에 통보하여야 한다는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은 회사의 원활한 인력 운영을 위한 것으로 법적인 강제력보다는 협조 의무의 성격을 갖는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취업규칙 등에 명시된 기간보다 늦게 사직 의사를 표시하더라도 민법 제육백육십 조에 따라 사직 효력 발생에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자가 회사의 취업규칙 등을 준수하지 않아 회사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 민법상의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회사의 손해 발생과 근로자의 고의 또는 과실, 그리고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입증되어야 하는 매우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셋째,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의 경우. 계약직 등 고용기간에 대한 명확한 약정이 있는 근로계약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계약기간 만료 전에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다만 민법 제육백육십일 조에 따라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계약 해지로 인해 상대방에게 손해가 발생하면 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넷째, 법적으로 안전한 사직 의사표시 시기. 최소 일 개월 전 통보. 법적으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사직 효력 발생 희망일 최소 일 개월 전에 회사에 사직 의사를 명확히 서면으로 사직서 제출 통보하는 것입니다. 이는 민법 제육백육십 조 제이 항에 따른 효력 발생 시점을 고려한 것입니다. 회사 내규 확인. 회사의 취업 규칙이나 단체 협약에 사직 절차 및 통보 시기에 대한 규정이 있다면 가능한 한 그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원만한 퇴사 절차를 위한 협조적인 태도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원만한 합의 회사와 퇴직 시기에 대해 상호 협의하여 결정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다섯째, 사직 퇴직 관련 구체적인 법 조항. 민법 제육백육십 조 기간의 약정이 없는 고용의 해지 통고. 근로기준법 제삼십육 조 금품 청산. 퇴직하는 근로자에게는 퇴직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임금, 보상금, 그 밖의 모든 금품을 지급해야 합니다. 사직 통보 시기와는 별개로 회사는 이 기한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직 표시 관련 내용을 마무리하면 법적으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사직 효력 발생, 희망일 일 개월 전에 서면으로 사직 의사를 회사에 통보하는 것입니다. 다만 회사 내규를 확인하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협조하며 원만하게 퇴직 시기를 합의하는 것이 상호 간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비자발적 퇴사 관련 법 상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케이스마다 다를 수 있으니 법적 분쟁은 가능한 피하시길 권유해드립니다. 시간과 비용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법적인 분쟁 관련 내용에 더 깊이 있는 대처 등은 변호사나 노무사, 구제기관 담당자와 잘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